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여러분, 진인사 대천명이란 한자 성어를 아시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자신의 삶이 바뀌지 않는 어느 사내가 있습니다. 눈물 찔끔나게 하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금쟁이를 맛보다 한창석. 하늘과 수면 사이 왈츠처럼 경쾌하게 미끄러지는 사내는 수심이 깊어 차라리 소금이 되면 감옥의 수심을 가늠해 볼 수 있을까 마음을 졸였다. 연당의 가장 깊은 곳까지 가라앉고 싶지만 후들거리던 다리 그 어디에 그처럼 완강한 삶의 근육이 붙어 있었는지. 그래도 살고 싶다, 살고 싶다. 도무지 가라앉을 수가 없다. 차라리 발을 굴러 하늘로 날아오르려 해도 날개가 없어. 새의 그림자를 따라 못의 언저리까지 질주해 볼 뿐 자명도 성천도 하지 못한 채 세상 바람이 죄다 그의 몫이다. 젖을 수 없는 못은 도리어 사막, 내려다봐야 보이는 하늘은 도리어 고해. 잠비를 맞으며 세상을 미끄러진 하루. 잠비에도 등 허리가 시큰했을 사내, 생각에 코허리가 시큰하다. 원과 원이 부딪혀 깨어지는 수면, 바람과 바람이 부딪혀 흐느끼는 세상. 하루종일 위태롭게 뒤뚱거렸을 사내, 진인 사이 땀이 마르고 응답하지 않는 신을 향한 무녀의 눈물마저 다 마르고 경계에 갇힌 자 말한 영혼을 찔러 혀에 가만히 대보니 몸서리 쳐지도록 짜다.
타들어간 염전의 까만 소금, 향기를 가늠할 길 없는 산의 어느새 철없이 겁없이 세상을 지치는 어린 새끼들을 수습하여 수초 사이로 부끄럽게 여인 몸을 감춘다. 오늘 정중히 모신 2007년 경인일보 신춘문예당선작은 한창석님의 소금쟁이를 맛보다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조심스럽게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쟁이를 맛보다. 맛보다는 보고 생각하다. 소금쟁이를 보고 생각한다. 혹은 소금쟁이처럼 산다. 제목에 대한 저의 관점입니다. 물 위 바둥거리는 소금쟁이를 삶에 비유하였겠죠. 하늘과 수면 사이 왈츠처럼 경쾌하게 미끄러지는 사내는, 미끄러진다는 통상 세상 일이 잘 안 된다는 그런 것의 상징이죠. 그리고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아마 사내가 염전에서 일하지 않는가, 왜 하늘과 수면 사이에서 미끄러진다 하는 말은 일한다 그런 말이겠죠. 수심이 깊어 차라리 소금이 되면 수심은 근심, 감옥의 수심을 가늠해 볼 수 있을까 마음을 졸였다. 감옥의 수심은 갑갑함의 상징이죠. 마음을 졸였다는 노심초사하였다 혹은 마음을 졸였다. 첫 문장에 대한 주요 관점입니다. 삶의 수심이 가득한 사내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혹시 왈츠처럼 경쾌하게 미끄러진다 이런 표현을 하기 때문에 엉뚱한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연당의 가장 깊은 곳까지 가라앉고 싶지만 연당은 연못이죠. 삶의 밑바닥까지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그런 마음. 후들거리던 다리 그 어디에 그처럼 완강한 삶의 근육이 붙어 있었는지. 삶의 근육은 삶에 대한 의지, 의욕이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살고 싶다, 살고 싶다. 버티려는 마음이 묻어나는 구절입니다. 아주 좋은 문장입니다. 스토리에 대한 주의 관점입니다. 현재의 삶을 어떻게든 버티며 살아가야겠다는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도무지 가라앉을 수가 없다. 즉 오기가 났다는 이런 말이겠죠. 차라리 발을 굴러 하늘로 날아오르려 해도 날개가 없어. 새의 그림자를 따라 못의 언저리까지 질주해 볼 뿐 벗어나지 못하는 자신의 형편, 자신의 심경을 토로하였죠. 참 서글픈 표현은 새의 그림자를 따라 못의 언저리까지 질주해 볼 뿐 자명도 승천도 하지 못한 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세상 바람이 죄다 그의 몫이다. 죄다는 모서리, 세상 바람만이 그를 움직이게 한다. 스토리에 대한 제 관점입니다. 발버둥 치는 모습이 눈물겹게 떠오릅니다. 젖을 수 없는 못은 도리어 사막. 못은 연못이 죽고 수면이겠죠. 연못이 마치 수면과 같다, 사막과 같다. 내려다봐야 보이는 하늘은 수면에 비치는 하늘을 말하겠죠. 도리어 고해, 고통의 세계와 같다. 잔비를 맞으며 세상을 미끄러진 하루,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는 처량한 하루. 잔비에도 등허리가 시큰했을 사내, 생각의 코허리가 시큰했다. 코허리는 콧등의 잘록한 부분이죠. 언어에 대한 주의 관점다. 사용하는 단어 구절이 죄다. 비관적인 냄새가 폴폴 풍깁니다. 원과 웜이 부딪혀 깨어지는 수면, 바람과 바람이 부딪혀 흐느끼는 세상, 하루 종일 위태롭게 뒤뚱거렸을 사내. 위의 문장은 언어에 대한 주의 관점으로 볼 때 사내의 온전하지 못한 삶의 분위기를 묘사하였습니다. 진인 사이에 땀이 마르고 응답하지 않는 신을 향한 무녀의 눈물마저 다 마르고 경계에 갇힌 자 마른 영혼을 찔러 혀에 가만히 대보니 몸서리 쳐지도록 짜다. 위의 문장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벗어날 수 없다는 그런 표현이겠죠. 그 영혼마저 발버둥친 땀이 배어있다. 정말 눈물이 펑펑 쏟아지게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언어에 대한 주의 관점입니다. 이 문장에서 시인의 문체와 어법을 읽을 수 있습니다.
타들어간 염전의 까만 소금, 사내가 염부다 하는 것을 알 수도 있고 사내의 마음이 마치 까만 소금과 같다, 그렇게도 볼 수 있죠. 형기를 가늠할 길 없는 사내, 어느새 이 말은 무기수의 형을 받은 그런 삶을 영위하는 사내, 철없이 겁없이 세상을 지치는 어린 새끼들을 수습하여 수초 사이로 부끄럽게 여인 몸을 감춘다. 아이들을 데리고 어디론가 면목이 없는 듯 사라진다. 참 가슴 아픕니다. 마무리에 대한 저의 관점입니다. 사내의 삶이 끝내 온전하지 못하다는 그런 여운을 남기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첫째, 무기의 형과 같은 사내의 온전하지 않은 삶, 가슴 아팠습니다. 두 번째, 시작과 마무리가 심오하였습니다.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하늘과 수면 사이 왈츠처럼 경쾌하게 미끄러지는 사내는 마무리하는 구절입니다. 어린 새끼들을 수습하여 수초 사이로 부끄럽게 여인 몸을 감춘다. 세 번째, 가슴이 찢어지게 하는 인상 깊은 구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진인사에 땀이 마르고 최선을 다했죠. 응답하지 않는 신을 향한 무녀의 눈물마저 다 마르고 신이 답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경계에 갇힌 자, 울타리에 갇혀 있죠. 제자리 곰뱅이죠. 굼벵이죠. 마른 영혼을 찔러 혀에 가만히 대보니 몸서리 처지도록 짜다. 왜? 땀이 그렇게 많이 나도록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기억하고픈 단어입니다. 수심, 매우 근심함 또는 그런 마음. 연당은 연꽃을 심은 못, 고해는 괴로움이 끝이 없는 인간 세상, 진인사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너무 가슴 저리게 하는 시였습니다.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한창석님께 감사드립니다.
장병길 시인의 제4집 보라 저 거룩한 몸짓을 2020년 12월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